경험했던 차 중에 가장 편했던 차는?
음. 아무래도 아닐까. 음.
가운데가 있어서.
네, 그게 평평하고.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렌미인의 김태용 대표입니다. 요즘 캠핑들을 참 많이 하시죠? 바야흐로 캠핑의 시대입니다. 캠핑장 예약하기가 정말 힘이 든대요. 제가 다니던 저만 알고 있던 캠핑장들도 두 달씩 예약이 꽉 차 있더라고요. 캠퍼들이 많이 늘어난 이유가 이 시국 때문인 것도 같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쇼핑몰이나 또 남이 쓰던 침대 침구류들을 피해서 캠핑은 오로지 나만의 공간, 비교적 사회적 거리두기를 할 수 있으니까요. 캠핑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백캠핑, 오토캠핑, 캠핑카, 카라반 등. 그 중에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차박입니다. 미니멀 캠퍼들이 늘어나면서 차박의 수요 또한 엄청나게 늘었는데요. SUV는 차박이 가능하냐 안 하냐, 평탄화는 가능한가 등이 초점으로 맞춰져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차박 어디까지 가능하니? 라는 주제로 기아자동차 진행됩니다. 영상을 찍을 수 있게 해주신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먼저 오늘의 차박 영상을 도와줄 저희 렌미인의 홍일점이죠. 이혜연 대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렌미인의 유일한 홍일점 이혜원대리입니다.
<laughs> 자, 구독자들의 차의 공간을 좀 가늠할 수 있게 키와 몸무게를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 키는 160 정도 되고, <laughs>
네, 그냥 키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과거에 페이스북 얼짱 출신이에요. 자, 첫 번째 기아자동차의 막내죠. 모닝은 있지만은 모닝은 차박이 안 되니까 바로 레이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미리 깔아놨어요. 매트는 미리 깔아놨고 레이를 튜닝한 캠핑카들도 나오고 있죠. 근데 튜닝이 아닌 순정 레이가 과연 차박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의 전장은 굉장히 길어요. 거의 3m 60cm 정도 되고요. 전폭은 1m 60 정도 되고 전고는 1m 70 정도로 되는, 이게 경차지만 굉장히 편리합니다. 차박에서 중요한 게 물론 누워있을 때 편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차 안에 앉아있을 때 머리 공간이 얼마나 여유가 있는지 그게 또 관건이거든요. 다만 레이의 경우 경차라는 한계 때문에 998cc 최대 출력 76, 최대 토크 9.7인가 정도 되는 비교적 답답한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여기 누워보겠습니다.
자, 이현들가 키가 160?
네!
<laughs> 160인데 이 정도면은 어때요?
<laughs> 저 생각보다 편하네요.
<laughs> 이게 지금 평탄화가 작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런데 여기를 이제 튜닝을 싹 하고 하면은 뭐 실내 공간이 좁아 보이진 않아요.
평탄화가 안 시킨 작업.
2명 정도는 충분히 예, 누워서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썸네일용. 자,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두 번째 차는 바로 쏘렌토죠. 이번에 풀 체인지된 쏘렌토고요. 인승은 5인승짜리입니다. 이게 5인승을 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아까 레이 하면서 보셨겠지만은 이게 캠핑하는 사람들은 차박은 특히나 이게 평탄화가 중요하거든요. 5인승은 이거 그냥 이렇게 누르면 틱 하고, 요거 누르면 그냥 탁 하고 이러면 바로 평탄화가 됩니다. 6인승 하시면은 평탄화 작업을 해야 되는 거고, 5인승은 이렇게 그냥 시트만 내리면 된다, 자동으로 된다 라는 점이고요. 자, 편의를 위해서 이제 매트는 깔아놨고요. 자, 다시 이현 대리님.
네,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laughs> 네, 어때요?
어우, 너무 편해요.
레이랑 비교해서.
아, 레이보다 훨씬, 훨씬 편해요.
<laughs> 레이는 안 돼?
여기 잠도 잘 올 것 같아요. 아, 레이는. <laughs>
<laughs> 자, 여기 보면은 공간이 이만큼이 더 남았어요. 지금 이만큼이 더 널찍하게 더 남아가지고 이 정도면은 가족끼리 가가지고 뭐 아이 한 명까지도 충분히 놀 수 있을 만한. 한번 굴러봐요, 이현 대리님.
우와.
<laughs> 그렇죠? 여기 한 명 눕고 저기 한 명 눕고 하면은 그렇죠? 3명 충분히 되죠. 애기 있을 집도.
음.
자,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또 차박은 누워만 있을 거 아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앉아 있을 때도 이제 지금 이 현 씨가 지금 키가 160인데 앉아 있을 때 머리가 살짝 달랑말랑.
네, 달랑말랑?
예, 그래서 남자들은 좀 달 수는 있어요. 근데 뭐 캠핑 와서 그 정도는 감수해야죠. 차박인데. 자, 누웠는데 야, 애는 못 재우겠다. <laughs> 애는 못 재우겠다 이거. 애 못 재웁니다 이거. 그냥 남자 여자 딱 둘이 누워서 딱 정자세로 딱 자야 돼.
음.
그 정도면은 근데 편하네 이렇게 있어도.
네, 편해요.
그냥 앉으면은 이 정도예요. 이 정도. 그러니까 내가 이거는 <laughs> 낫긴 낫네. <laughs> 근데 또 이 차박이 뭐 여기서 계속 앉아있거나 이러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누워가지고 맨날 이렇게 해서 유튜브나 이렇게 본단 말이야. 맨날 우리 상대방들 뭐하나, 상대업체들 뭐하나 <laughs> 이제 그런 걸 맨날 보는데 이 정도면은 뭐 저는
음.
그쵸. 뭐 보통 이제 또 이렇게 하다가 밖에 나가서 이제 의자에 앉아 있거나 많은 시간을 예.
아주 아이 그렇지, 이렇게 뭐 맨날 이렇게 누워있지는 않으니까 여기서 그냥 유튜브 보고 편하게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즐기기에는 나쁘지 않다, 그런 사이즈고.
잠만 잔다 생각하고 예.
근데 가장 좋았던 거는 이게 평탄화가 너무 잘 돼 있어, 차가.
맞아요.
이거 저 아까 레이에스 낮에 땀 너무 물려가지고 이게 버튼 한번 누르면 다 끝나버리니까 너무 좋죠.
음.
그렇죠.
남자친구가 레이였으면 좋겠어요, 쏘렌토였으면 좋겠어요?
아, 쏘렌토가 훨씬 낫죠.
오케이.
<laughs>
<laughs> 이제 더 좋은 차로 한번 가볼까 이제?
아, 좋아요. 완전 좋아요.
이제 모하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옛날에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성공한 아버지 그 느낌이었잖아요, 모하비가. 요즘도 그래요. 요즘도 솔직히 뭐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실용성을 가진 차는 아직도 저희가 봤을 때는 모하비가 단연 최고다 라고 보실 수 있고, 이번에 보실 차는 6인승이에요. 6인승이어가지고 자, 보시면은 6인승은 중간이 이렇게 독립시트예요. 독립시트여가지고 팔걸이가 있고, 이러면은 평탄화 작업이 필요하죠. 이런 부분은. 저는 차박하시는 분들은 꼭 5인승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매트를 한번 깔아볼게요. 자, 모하비 6인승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right, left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armrest까지 같이 알아서 내려가고요. 그래서 매트를 한번 깔아보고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혜원 대리.
네.
<laughs>
제가 한번 또 누워보겠습니다. 오, 너무 좋아요.
쏘렌토와 비교했을 때 어때요?
저는 이게 여기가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요.
왜 편하지?
쏘렌토도 편하고, 넓어서?
왜 편할까?
근데 이거
평탄화가 안 되는데 왜 편하지?
크기도 넓고 전 좋은데?
<laughs> 기분 탓이야? <laughs> 보시면은 이게 뭐 쏘렌토랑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사실 내부는 크게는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조금 전고가 높다라는 점이 이제 장점이고요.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어때요? 편하게 안 닿죠, 이거는?
네, 안 닿아요, 아예.
전고는 이렇습니다. 그냥 뭐 편하게 여성분이라면은 그냥 쉽게 누울 수 있는 정도, 앉고 눕고 뭐 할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될 것 같고, 네, 저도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음.
이것도 이 뭐 애를 한 명 눕기에는 좀 좁긴 좁은데 뭐 못 누울 정도는 아니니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6인승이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평탄화가 안 돼 있다.
음.
가운데가 이렇게 여기서 애 재우면 못 재우죠, 여기서 애를. <laughs> 그래서 꼭 캠핑 차박하실 분들은 5인승을 꼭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평탄화 작업하는데도 돈 들어가니까 그냥 뭐 아까 쏘렌토처럼 그냥 눕혀버리고 그냥 누우면 되잖아요.
뭐 여기다 넣는 매트 같은 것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근데 또 조잡하니까 그냥 이왕이면은 뭐 7명 탈 거, 6명 탈 거 아니면은 5인승 하셔서 차박을 편하게 하시면 좋다.
양반다리로 앉았을 때.
음.
양반들 앉았을 때 뭐 그냥 일상적인 거는 가능하겠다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뭐 애 기저귀 갈고 뭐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누워보니까 그냥 둘이 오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캠핑 <laughs> 차박은 그냥 오붓하게 두 분이서 하시는 게 하면은 그냥 쾌청하게 정말 즐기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요즘 뭐 또 이렇게 모기장도 잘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이거 닫고 뭐 안 닫고서 야경 보면서 모기장 딱 쳐놓고서 하는 분들도 많고 차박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모하비는 차박이 가능하다 라는 점.
음.
이렇게 뭐 차박하면서 잠깐 밖에 나와가지고 얘기도 하고 맥주도 한 잔 먹고 이게 참 좋네. 편리하네 진짜.
좋아요.
제가 진짜로 애 데리고서 텐트 치다가 이제 땀 흘리다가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로 한 매주 와서 즐겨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정.
인정.
차박 인정.
인정.
자, 오늘 원래는 셀토스까지 딱 해서 찍으려고 했는데 셀토스가 없어요. 빠져버려가지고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국민 패밀리카 카니발입니다. 카니발 가격도 착하고 사람도 많이 탈 수 있고 아주 좋은 차죠. 이거가 차박이 가능한가를 보면은 이게 죄다 독립 시트로 되어 있다 보니까 평탄화 작업이 좀 어려워요. 이거 가운데다가 다 그 엠보싱 같은 거 다 띄워가지고 해야 돼서 이거는 뭐 사실 그런 작업들을 하면 가장 넓고 쾌청한 차겠지만은 오늘은 준비를 안 해왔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막 차박하기에는 힘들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카니발 그 신형이 나오면은 한번 해볼 거예요.
28일.
네, 28일 날 카니발이 새롭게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카니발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기아에서 차박이 가능한 차량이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우리 이혜원 대리와 함께 알아봤는데요. 자, 경험했던 차 중에 가장 편했던 차는?
음.
아무래도 쏘렌토가 아닐까.
쏘렌토 가운데가 있어서.
음, 네, 평평하고.
그러면은 모하비가 5인승이다. 그러면은
30%.
그래도 쏘렌토가 조금 더.
근데 이게 저희가 해드린 시스템의 차가 30만 넘었어요.
그러니까 쏘렌토가 가격 대비 정말 훌륭한 차입니다. 정말 훌륭한 차고, 그리고 제가 뭐 차량 전문 리뷰어가 아니다 보니까 차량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드리진 못해요.
고객님 차박가지고 운전하고
많은 정보 드리진 못하고, 저희는 장기 렌트 리스 영업답게 정말로 그냥 실용적인 거 되나 안 되나를 보러 왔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만 오늘 좀 보고, 저도 쏘렌토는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막 걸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저희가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를 고객님 보고 사시라고 했거든요. 밟았는데 막 이게 이게 잘못 와갖고 와가지고 브레이크 밟는데 이게 걸리더라고요, 사는데.
레이는 하지 마세요. 레이는 그냥 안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더 좋을 것 같고, 저도 쏘렌토 오늘 강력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별로, 왜냐면 이게 가장자리까지 있으니까.
다음번에는 기회가 된다면 현대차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 그죠, 맞아요.
감사합니다.